오십 대 이상을 위한 얼굴 주름 없애는 방법 일부 주름이 생기는 이유. 안녕하세요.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 건강주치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인 얼굴 주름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려 합니다. 젊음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같을 텐데요. 주름은 단순히 나이 듦의 상징을 넘어 피부 건강의 지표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삼 부에 걸쳐 주름이 왜 생기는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그리고 피해야 할 습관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되찾는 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의 피부 고민을 함께하며 얻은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실질적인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일부 주름이 생기는 이유. 주름은 왜 생기는 걸까요? 단순히 나이를 먹어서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주름은 우리 몸 내부의 변화와 외부 환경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오십 대 이상이 되면 이러한 변화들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됩니다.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우리 피부는 나이가 들면서 여러 가지 중요한 구성 요소들이 감소하고 기능이 저하됩니다. 첫째, 피부의 탄력을 담당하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의 생성량이 줄어듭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지탱하는 뼈대 역할을 하고 엘라스틴은 피부가 늘어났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는 고무줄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십 대 중반부터 이들의 생성이 점차 감소하기 시작하고 오십 대 이후에는 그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부족해지면 피부는 탄력을 잃고 처지며 잔주름이 생기기 시작하고 점차 깊은 주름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둘째, 피부의 수분 유지 능력이 떨어집니다. 우리 피부 속에는 히알루론산이라는 강력한 보습 성분이 있는데 이 히알루론산의 양도 나이가 들면서 줄어듭니다. 히알루론산이 부족해지면 피부는 건조해지고 건조한 피부는 잔주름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마치 바싹 마른 땅에 금이 가듯이 건조한 피부에는 주름이 더 쉽게 생기고 깊어지는 것입니다. 셋째, 피부세포의 재생 주기가 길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피부세포가 활발하게 생성되고 탈락하면서 새로운 피부로 빠르게 교체되지만 나이가 들면 이러한 세포 재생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오래된 각질 세포가 피부 표면에 남아있게 되면 피부는 거칠어지고 칙칙해 보이며 주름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넷째, 피부 아래 지방층과 근육의 변화도 주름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의 지방층이 감소하거나 재배치되고 얼굴 근육의 볼륨도 줄어들게 됩니다. 피부를 아래에서 받쳐주던 지지대가 약해지면 피부는 중력의 영향을 받아 아래로 처지게 되고 이로 인해 팔자주름이나 심술보 같은 깊은 주름이 생기거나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마, 미간, 눈가처럼 표정을 지을 때 많이 사용하는 부위의 근육은 반복적인 수축으로 인해 표정 주름을 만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 표정 주름이 깊은 고정 주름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자연 노화 외에도 주름을 유발하고 악화시키는 외부 환경 요인들이 있습니다. 이 외부 요인들은 노화 속도를 훨씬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주름 유발 요인은 바로 자외선 노출입니다. 태양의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으로 꼽히며 이를 광노화라고 부릅니다. 자외선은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를 파괴하고 피부 세포에 손상을 입혀 활성산소를 생성합니다. 이 활성산소는 피부의 탄력을 떨어뜨리고 주름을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햇빛에 자주 노출되는 얼굴, 목, 손 등의 주름이 더 많이 생기는 것을 보면 자외선의 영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 자외선 차단에 소홀했다면 오십 대 이후에는 그 영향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흡연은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매우 해로운 습관입니다. 담배 연기 속 유해 물질은 혈관을 수축시켜 피부로 가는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방해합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생성하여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고 피부의 재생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흡연자의 피부는 비흡연자에 비해 주름이 훨씬 많고 깊으며 피부톤도 칙칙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입가에 생기는 잔주름 역시 흡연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환경오염 또한 피부에 스트레스를 줍니다. 미세먼지나 대기오염 물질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활성산소를 생성하여 피부 노화를 촉진합니다. 도시에 거주하거나 오염된 환경에 자주 노출되는 경우 피부 건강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반복적인 표정도 주름을 만듭니다. 우리가 웃거나 찡그리거나 눈을 뜰 때마다 얼굴 근육은 수축하고 이완됩니다. 젊고 탄력 있는 피부는 이러한 움직임 후에도 원래대로 돌아오지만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줄어든 피부는 반복적인 움직임으로 생긴 자국이 점차 깊은 주름으로 고착화됩니다. 이마 주름, 미간 주름, 눈가 주름, 까마귀, 발 주름 등이 대표적인 표정 주름입니다. 수분 부족과 불균형한 식단 또한 주름을 악화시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아 몸 전체가 탈수 상태가 되면 피부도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어 주름이 더 잘 보입니다.
또한 항산화 성분이 부족하고 설탕이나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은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고 콜라겐을 손상시켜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피부는 낮 동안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재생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이러한 회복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피부가 푸석해지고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증가시키는데 이 호르몬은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방해하고 염증을 유발하여 피부 노화를 촉진합니다. 이처럼 주름은 단순히 나이 듦의 결과가 아니라 복합적인 요인들이 상호작용하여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오십 대 이상이 되면 이러한 요인들이 더욱 강력하게 작용하므로 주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그 원인을 정확히 이해하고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 이 부에서는 주름을 개선하는 진짜 효과 있는 습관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이상을 위한 얼굴 주름 없애는 방법 이 부 진짜 효과 있는 주름 개선 습관. 안녕하세요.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 건강주치의 내래입니다. 일 부에서 주름이 생기는 다양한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부터는 주름을 개선하고 피부 탄력을 되찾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진짜 효과 있는 습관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피부 고민을 해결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피부를 다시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드는 데 필요한 핵심적인 습관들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강조하고 싶은 습관은 바로 철저한 자외선 차단입니다. 주름의 가장 큰 주범이 자외선인 만큼 자외선 차단은 주름 개선과 예방에 있어 그 어떤 고가의 화장품이나 시술보다도 중요합니다. 햇빛이 강한 여름철뿐만 아니라 흐린 날이나 겨울철에도 자외선은 항상 존재하므로 삼백육십오 일 매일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외출 시에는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 피에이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뿐만 아니라 목, 손 등등 노출되는 모든 부위에 꼼꼼히 바르고 이십삼 시간마다 덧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양산, 모자, 선글라스 등을 착용하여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창가에 앉아 있을 때도 자외선이 피부에 닿을 수 있으니 실내에서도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핵심 습관은 충분한 보습입니다. 일부에서 말씀드렸듯이 피부 건조는 주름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고 유지하는 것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보습제를 바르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세라마이드 등 보습력이 뛰어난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선택하고 피부 타입에 맞는 제형 토너, 에센스, 로션, 크림 등을 여러 단계에 걸쳐 꼼꼼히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수면 중 수분 손실을 막기 위해 평소보다 넉넉하게 보습제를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건강한 식단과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피부는 우리가 먹는 음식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습니다. 피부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비타민씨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를 환하게 하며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손상을 막아줍니다. 베타카로틴, 리코펜 등도 피부 보호에 필수적인 성분들입니다. 또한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고등어, 연어 등이나 견과류, 씨알류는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장벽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설탕과 가공식품 섭취는 줄이고 매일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셔 몸 전체와 피부에 충분한 수분을 공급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네 번째는 피부 재생을 돕는 기능성 성분 활용입니다. 화장품에 함유된 특정 성분들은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레티노이드 비타민 A 유도체입니다. 레티놀, 레티날, 트레티노인 등이 이에 속하며 이 성분들은 피부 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켜 주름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다만 피부 자극이 있을 수 있으니 처음에는 낮은 농도부터 시작하여 주 이십삼 회 사용하다가 점차 사용 빈도와 농도를 늘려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낮보다는 밤에 사용하고 낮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야 합니다. 비타민 C 역시 강력한 항산화제로 콜라겐 합성을 돕고 피부톤을 밝게 하며 주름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아침에 사용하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 외에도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펩타이드, 피부 장벽을 강화하는 세라마이드, 피부 재생을 돕는 성장인자 등이 함유된 제품을 꾸준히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부드러운 세안 및 각질 관리입니다. 세안 시 피부를 너무 세게 문지르거나 뜨거운 물을 사용하는 것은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건조하게 만들어 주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과 순한 클렌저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세안하고 세안 후에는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이 물기를 제거하세요. 주기적인 각질 관리는 피부 세포 재생을 돕고 화장품의 유효 성분이 잘 흡수되도록 합니다. 하지만 물리적인 자극이 강한 스크럽보다는 에이에이치에이, 비에이치에이 등 순한 화학적 각질 제거제를 사용하는 것이 오십 대 이상 피부에는 더욱 적합합니다. 여섯 번째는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수면은 피부가 스스로를 회복하고 재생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하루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은 피부 세포의 원활한 재생을 돕고 콜라겐 손상을 막아줍니다. 잠자는 동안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도록 베개 커버를 부드러운 실크나 새틴 소재로 바꾸거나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므로 요가, 명상, 취미 활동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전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피부세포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원활하게 합니다. 이는 피부톤을 맑게 하고 피부 재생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숙면을 취하는 데도 도움이 되므로 간접적으로 피부 건강과 주름 개선에 기여합니다. 걷기, 수영, 요가 등 오십 대 이상에게 적합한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마지막으로 표정 습관 개선입니다. 반복적인 표정은 주름을 깊게 만듭니다. 평소에 이마를 찡그리거나 눈을 찌푸리는 습관이 있다면 의식적으로 개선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거울을 보며 자신의 표정 습관을 관찰하고 불필요한 표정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보톡스 같은 시술을 통해 표정, 근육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줄여 주름이 깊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 후 결정해야 할 부분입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가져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 피부 건강이 개선되고 주름이 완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고 매일매일 나의 피부를 사랑하고 돌보는 마음입니다.
다음 삼 부에서는 주름을 악화시키는 습관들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꼭 시청하셔서 건강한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십 대 이상을 위한 얼굴 주름 없애는 방법 삼 부 피해야 할 주름 악화 습관 및 마무리. 안녕하세요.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 건강주치의 레레입니다. 일 부에서 주름이 생기는 원인을, 이 부에서 주름 개선의 효과적인 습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삼 부에서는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을 수도 있는 주름을 악화시키는 습관들에 대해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피부 노화 속도를 늦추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의 피부를 보면서 깨달은 중요한 점은 무엇을 하느냐만큼 무엇을 하지 않느냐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은 바로 자외선 차단에 소홀하는 것입니다. 이 부에서 자외선 차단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분들이 귀찮다는 이유로 또는 흐린 날이나 실내에서는 괜찮다고 생각하여 자외선 차단에 소홀합니다. 하지만 자외선은 구름을 통과하고 유리창을 뚫고 들어와 피부를 손상시킵니다. 자외선에 무방비로 노출되는 것은 주름을 만드는 가장 확실하고 빠른 길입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피부는 자외선에 대한 방어 능력이 약해져 작은 노출에도 큰 손상을 입을 수 있으니 매일매일 계절과 날씨에 상관없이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은 흡연과 간접 흡연입니다. 흡연은 피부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을 방해하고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파괴하는 활성산소를 대량으로 생성합니다. 이는 피부의 탄력을 급격히 떨어뜨리고 깊은 주름을 만들며 피부톤을 칙칙하게 만듭니다. 간접 흡연 역시 피부에 해롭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금연은 필수이며 흡연하는 환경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과도한 설탕 섭취와 가공식품 위주의 식단입니다. 설탕은 우리 몸속에서 최종 당화산물 에이지이에스이라는 물질을 생성하는데 이 물질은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를 딱딱하게 만들고 손상시킵니다. 이는 피부 탄력을 저하시켜 주름을 깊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이나 불필요한 첨가물 역시 피부에 염증을 유발하여 노화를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단백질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은 피부를 과도하게 문지르거나 자극하는 것입니다.
세안할 때, 화장품을 바를 때 또는 얼굴이 가렵다고 무의식적으로 피부를 세게 문지르거나 잡아당기는 습관은 피부에 미세한 손상을 입히고 탄력을 떨어뜨려 주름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눈가처럼 피부가 얇고 예민한 부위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클렌징 시에는 부드러운 거품을 충분히 내어 살살 마사지하듯이 닦아내고 화장품을 바를 때는 가볍게 두드리거나 지그시 눌러 흡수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 부족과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밤새 잠을 자는 동안 피부는 낮 동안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재생하는 중요한 시간을 가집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피부 회복이 더뎌지고 피부가 푸석해지며 주름이 더욱 도드라져 보입니다. 또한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켜 콜라겐 손상을 유발합니다. 잠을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는 잘못된 수면 자세입니다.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 자는 습관은 얼굴 한쪽이 베개에 눌리면서 수면 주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뺨과 이마, 눈가 등에 수면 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러한 주름은 처음에는 일시적이지만 반복되면 깊은 주름으로 고착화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옆으로 자는 것이 편하다면 마찰을 줄여주는 실크나 새틴 소재의 베개 커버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야 할 습관은 눈을 찡그리거나 이마를 찌푸리는 등 반복적인 표정 습관입니다. 일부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표정은 피부에 지속적인 압력을 가하여 표정 주름을 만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깊은 고정 주름으로 발전합니다. 햇빛이 강할 때 선글라스를 착용하여 눈을 찡그리는 것을 방지하고 평소 자신의 표정 습관을 의식적으로 인지하여 불필요한 표정은 자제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여러분, 오늘 삼 부에 걸쳐 주름이 생기는 이유, 개선 습관, 그리고 피해야 할 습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주름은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의 일부이지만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그 깊이와 속도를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시도해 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급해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피부는 한순간에 바뀌지 않지만 매일의 작은 노력이 쌓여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여러분의 삶을 보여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나의 피부를 소중히 여기고 꾸준한 관리와 건강한 습관으로 더욱 활기차고 아름다운 오십 대, 육십 대 그 이후의 삶을 즐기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